되어 있어.
어.
파랑파랑해.
그러게. 그런 거 같아.
어우, 뜨거. 그런 거 같아요. 그거, 어, 그거 먹고 싶어.
Salty.
Salty. 안녕하세요. 어, 여기 생각보다, 아, 이 층도 있구나. 삼 층, 삼 층도 있구나. 아, 너무 맛있겠다. 이거잖아. 파란색도 있다. 그래도 맛있잖아.
언니 언니 오네가이. 육만 원?
구만 원, 구만 원.
아, 구만 원. 나 육만 원이라.
어, 생각보다 안 나왔어. 한입거리도 안 되는 거.
한입거리도 안 돼.
아니, 그렇지, 생전, 어.
그래도 왠지 맛이 없을 거 왠지. 이거는 그냥 저긴데?
어, 우리 기본.
일단 이거는 뭐.
저거만 먹어봅시다.
어, 그래.
일단 뭐지 이걸 위에 여기 가운데 놓고 이거를.
음, 영상이에요, 어차피. <laughs> 왔습니다. 되게 없어 보이지, 다섯 명인데. 동영상. 브이로그, 동영상. 그 얼음. 응.
나는 그냥 먹었다 요 정도만 찍으면 돼. 막 저쪽 테이블 가지고 가. <laughs> 맛있겠다.
왜? 우리 목소리 괜찮아.
예. 똑똑똑.
<laughs> 똑똑똑.
계세요.
우와, 아, 맛있겠다.
도 나쁘지 않아.
응.
소금만 많이 안 나.
맛있어? 눈 되게 커. 눈 엄청 커.
아, 이거 못 먹어서 아쉬워.
이거 내가 먹을게.
먹어, 먹어.
내가 여기 큰 거? 근데 들고 먹는 건 이걸로 먹어야 더 먹, 맛있을 것 같아.
맛있죠? 어, 맛있어. 음.
맛있다.
설탕이야. 짠맛이 안 나.
근데 salty 라떼였는데?
Salted 느낌. 어.
어, 이뻐, 이뻐. 아! <laughs> 맛 표현해주세요, 맛 표현.
그, 그, 그.
어떻습니까? 음, 너무 달콤하고요. 아니, 크림이 너무 부드럽고. <laughs> 음, 나는 이 크림이 더 맛있는 것 같아. 음, 보다. 음. 그냥, 그냥.
생각한 맛이야. 시나몬.
음. 난 이게 제일 궁금해. 옥수수. 그냥 근데 기대를 좀 많이 하면 어.
진짜 맛있다.
너는 지금 컴플릿의 컴플릿의 드림이야.
비싸지 않아? 아니야. 자극적이야. 근데 옥수수는 생각보다 별로다.
드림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이 다섯 가지 시안을 봐.
이게 맛있어.
추러스.
맛있는 마들렌이 아니라고?
다 찍고 있어요. <laughs> 다 올릴 거야. 근데 아니 사실적인 내 솔직한 리뷰니까. 내 거 그렇게 많이 안 봐. 근데 아메리카노가 맛있다. 이걸 같이 먹어서 그런가.
호두파이 같아.
이게 제일 낫다.
음.
뭔데 그게?
호두파이 같아.
카라멜? 뭔지 몰라.
응, 카라멜. 맛있어.
이거 이따 밤에
난 이 이 커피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음, 이 커피요. 이게 뭐였지? 크림 크림 브륄레. 크림 브륄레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똑같 똑같
고마워. <laughs> 경선이 가려가지고. 지금 같이 먹는 거 계속 찍고 있어요.
음미하고 있어. 맛있는데?
나중에 내가 그 유튜브 할 때 언니만 이렇게 확대해가지고.
그 지수야, 너가 원격으로 열어줄 수 있는 거야?
근데 이걸 이렇게 맛보긴 잘했다.
음.
우리 락커에
이것도 이거 하나만 다 먹는다고 하면 조금 느끼하지. 근데 나는 얘, 얘보단 얘가 나은 것 같아. 음, 내 입맛에.
다시 햄버거.
저기, 저 커피 커블리에.
아, 정한이가 근데
<laughs> 이거 알지?
아, 이거는 이거가 생각보다 안 비싸더라고.
음.
진짜 커피 좋아하는 사람은 더럽지만 크림 한번 먹어봐. 너무 섹시한 거 아니야?
지금 뭐 한 거야?
아니, 이렇게 하고 크림 이렇게 남은 거 뭐 너무 맛있어.
어, 일부러 여기
어. 약간 레드, 레드 카펫. 우와.
미역이 따라왔어.
우와, 우와, 우와. 루프탑. 루프탑이 있네. 우와. 뭐야? 여기 다 얼굴 안 나오게 찍었나? 너무 이쁘다. 이거 봐, 위에 봐. 어, 뭐야? 발? 발 봐봐. 발도 이거야.
그러게.
하나, 둘, 셋, 짠!